네, 저는 유월 일일부터 유월 십오일까지 나열된 계층의 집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한 김동희라고 합니다. 나열된 계층의 집은 발견되지 않은 공간들을 발견해서 그 공간들의 관계자들과 협의를 통해 공간을 개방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공간이 가진 어떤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하고 공간을 이해하고 그거를 제 나름의 미감으로 부-, 일단 플랫폼을 만들고 판을 깔고 그 판에서 이제 어떤 다른 것들이 일어나면 좋을까로 고민을 해, 해서 다른 작가분들이랑 협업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이번 나열된 계층의 집에서는 총 다섯 군데의 공간을 협의를 해가지고 개방을 했고, 그 공간들은 음, 개발을 준비 중인 공원 부지, 그리고 사용하지 않는 주차장, 비상계단, 외부 통로, 폐쇄된 쉼터, 이렇게 다섯 공-, 다섯 개의 공간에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 개방된 공간에서는 이제 공간의 특성에 맞춰서 각기 다른 사건들을 만드는데, 그 사건들은 대부분 퍼포먼스나 공연, 전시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공원 부지에서는, 공원 부지에서는 그 평면도를 실체화를 시켰고요. 그러니까 일 미터 일 미터짜리 평면도 청사진을 실제 크기로 만들었고, 그 위에서 무용 인스타디오라는 무용팀과 조르바라는 베이시스트가 여-, 연주를 해줘서 거기서 동선으로 집을 그리는 작업을 진행을 했었고요. 퍼포먼스를 오프닝 날. 그리고 외부 통로에는 프리옴이라는 작업을 했었는데, 그게 인식되지 못한 소리들이라는 제목으로 김유신 작가가 네, 전시를 진행했었고요. 주차장에서는 노상호 작가의 데일리 픽션이라는 제목으로 드로잉들을 전시를 했었고요. 오픈 가든이라는, 거긴 아파트 쉼터인데 오픈 가든이라는 장소에서는 베리띵즈라는 팀과 협업을 해서 베리띵즈 리조트, 그 리조트 컨셉으로 공간을 네, 사용했었습니다. 다음 계획은 팔월 팔일에 광주에서 전시가 오픈이 있는데, 그때는 이제 지금 했던 다섯 개의 공간들을 가지고 골조를 가지고 가서 하나의 집으로 조립해서 전시할 예정입니다.